자, 이제 어떤 문제냐면요. 좌표 평면에 A라는 점이 4,4라는 점이 있어요. 우선 4,4라는 점이 있고 어떤 이제 m이라는 변수가 있는데 얘가 뭐 m이 1보다 큰 어떤 실수에 대해서 합니다. 실수에 대해서 저 이제 m이라는 변수가 이 문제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는 건 상당히 중요해요. 근데 이제 문제에서 갑자기 이렇게 쓴 거로 봐서 이 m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? 직선에서의 기울기에.
기,
기울기라는 건 뭐죠?
애수가,
예, 배수관계입니다. 배수관계. 그러니까 어떤 변수가 어떤 변수의 몇 배인가라는 뜻이에요. 그게 기울기. 근데 기울기가 최소한 뭐보다는 크다는 거야? 1보다는 크다는 뜻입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직선 위에 그럽니다. 이 직선 위에 B라는 점이 있다 그럽니다. B라는 점이 있다. 근데 저 B라는 점은 이 직선 어디 통과해? Y절편은 없는 거로 봐서 원점 통과합니다. OA 선분의 길이와 뭐가 같다는 거야? OB 선분의 길이가 같도록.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는 거 이렇게 이어놓고 저 직선의 기울기는 약간이라도 크니까 대충 이렇게 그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얘가 y는 mx가 됐다라고 보는 거야. 그러면 저 직선상에 어떤 점이 있는데 그 점이 무슨 점이라고 불러?
비,
B라는 점인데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어떤 거야? 같다는 거죠. 같다는 거죠. 그런 다음에 이 B에서 그럽니다. B에서 무슨 축에? X축의 수선의 발을 떨어뜨린다. 그 발을 뭐라고 하자? H라고 하자. 이렇게 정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BH 직선이 그럽니다. 이 직선이, BH 직선이 다시 OA 직선과 만나는 점 그럽니다. 만나는 점이 어디예요? 보니까 어디예요? 여기입니다. 여기입니다. C. 그 만나는 점을 C라 하자. 그런 다음에 삼각형 세 점을 가지고 이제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봐라. 이 삼각형의 넓이는 뭐에 따라 변한다? 그러면 저기에 변수가 하나밖에 없습니다. 뭐 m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m에 따라 변하는 넓이다라는 거죠. 그런 다음에 물어본 거는 이런 뜻이 됩니다. limit m이라는 변수가 1보다 약간 클 때 그럽니다. 순간적으로 1보다 다 클 때 분모가 뭐냐 하면 기울기에서 2를 뺀 거를 제곱해. 그 다음에 이 넓이를 여기다 올려. 그러면 이 m도 무슨 관계야? 배수관계인데 내가 구해야 될 것도 뭐야? 배수관계입니다. 예, 분자가 분모의 몇 배인가입니다. 예. 이걸 계산해봐라. 이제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. 알겠지요?
네.
그러면 우리 계속 썼던 거 있잖아. m이라는 게 1보다 약간 크다. 우리 그냥 가만 놔둬요. 어떻게 써요? 무조건 어떻게 써요? 불러.